여사에게 금거북이를 건네고 인사청탁을 했다는 의혹으로 면직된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재직 시절 외부 강의료만 이천칠백만 원 넘게 챙긴 걸로 확인됐습니다. 전국을 다니며 오십여 차례 강의를 했는데 절반 정도는 출장 신고도 하지 않았습니다.
국교위가 하는 일은 없었고 하는 일이 없어서 엄청 비판받았거든요. 이분이 그 남는 시간에 인성교육, 서원 뭐 이런 내용들로 국교위와 관계없는 강연들만 하고 다니신 거죠.
인사청탁과 함께 김건희 여사 측에 금거북이를 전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. 이 전 위원장의 면직안은 지난 팔 일 재가됐는데 그 전까지 이 전 위원장은 장관급인 국교위원장으로 삼 년 가까이 재직하면서 사억 칠천만 원의 급여를 받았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업무 추진비로 육천칠백이십만 원을 사용했고 외부 강의료로 이천칠백오십오만 원을 따로 챙겼습니다. 외부 강의 횟수는 총 쉰한 차례. 이 전 위원장 재직 시절 열린 국교위 전체 회의 횟수 쉰아홉 차례에 버금갑니다. 강의 주제는 국교위의 핵심 업무인 교육정책 수립과는 거리가 있는 전통문화, 서원 등이었습니다. 국교위원장 집무실은 서울 광화문 정부 서울청사에 있는데 이 전 위원장이 강의한 장소는 영남, 호남, 제주까지 전국에 걸쳐 있었습니다. 쉰한 차례 강의 중 스물네 차례는 출장 신고를 하지 않아 근무지 무단 이탈 의혹까지 제기됩니다. 에스비에스는 이 전 위원장의 입장을 듣기 위해 여러 차례 연락을 시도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.